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과 함께 백 세까지 빛나는 여정에 함께할 맥스킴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참 히트하고 있는 건국 전쟁 이승만 대통령의 생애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늘 행복하고 유익하길 바라며 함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준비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승만의 생애. 이승만 천팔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십구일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자 마지막 주석을 거쳐 대한민국의 제일, 이, 삼 대 대통령으로 재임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받아 서훈을 받았습니다. 본관은 전주 이구, 초명은 승용, 호는 우남입니다. 그는 대한민국에서 십이 년 동안 대통령으로 재임했습니다. 황해도 평산군에서 양녕대군의 십육 대 손으로 태어났습니다. 대한제국 시절 독립신문과 협성회의보 주필로 활동하며 계몽운동을 전개하였고 왕정 폐지와 공화국 수립을 목표로 한 반역 혐의로 한성 감옥에 투옥되기도 하였습니다. 수감 중에 기독교로 개종하고 옥중에서 계몽활동을 벌이며 독립정신을 저술했습니다. 대한제국 말기에 특별 사면을 받아 밀사로 일했으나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이후 미국에서 학업을 이어가 오 년 동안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학사, 하버드 대학으로서 석사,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미국으로 망명하여 하와이에서 한인 학원과 한인 학교를 운영하며 실력 양성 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운동 이후 사회주의 운동가들 사이에서 독립운동 방법에 대한 의견 차이가 있을 때 그는 국내 상황을 외국에 알리려고 양해를 구하는 외교 독립론을 주장했습니다. 대한국민의회, 상해 임시정부, 한성정부 등에서 수립된 임시정부의 수반을 거쳐 천구백십구 년부터 천구백이십오 년까지 대한민국 임시정부 대통령을 역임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부터 광복 시기까지 주미외교위원부 위원장 등을 역임하며 주로 미국에서 외교 중심의 독립운동을 펼쳤습니다. 일제강점기 중반에는 일본 내막기, Japan Inside Out을 저술하여 일본이 미국 침략을 경고했으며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자 일본 제국의 패전을 확신하고 일본이 패망할 때 한국이 빼앗긴 주권을 회복하려면 국제사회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공식으로 승인해야 한다는 외교 활동을 벌였습니다. 미국의 소리 초단파 방송을 통해 고국 동포들이 투쟁을 격려하고 임시정부와 미군 오에스에스 간의 한미 군사협력을 주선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에는 신탁통치 반대운동을 주도한 이승만은 공산 진영과의 타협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삼팔선 이남의 민족 진영을 중심으로 국제사회가 인정하는 합법정부를 단독 수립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삼팔선 이북의 비합법 정부와 공산진영 일체를 쫓아내어 한반도 통일을 이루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제헌 국회의장으로 선출되었으며 동년에 대한민국 제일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냉전시대의 도래에 따라 이승만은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체제를 대한민국의 기반으로 삼았습니다. 이 시기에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농지개혁법을 제정하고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하는 등 안팎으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하는 등 안팎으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평화선언을 선포하여 독도를 사수하는 등 국가 안보에도 주력했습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대통령 직선제를 골자로 한 발치 개헌을 실시하고 천구백오십사 년에 대통령 연임 제한을 폐지하고 국가주의 경제조항을 시장경제조항으로 바꾸는 사사오입 개헌을 통해 대통령으로 삼 회 역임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에 제사 대 대통령에 선출된 이후 사일구 혁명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자진하야해야 했고 하와이로 망명한 후 귀국하지 못하고 그곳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장례는 대한민국에서 가족장으로 집행되었으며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되었습니다. 이승만의 유년기와 청년기는 황해도 평산군 마산면 대경리 능내동에서 아버지 이경선과 어머니 김해 김씨 김말란 사이에 태어난 삼남 이녀 가운데 막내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태종의 장남이자 세종대왕의 맏형인 양녕대군의 방계 십육 대손이자 양녕대군의 다섯 번째 서자 장평도정 이흔의 십오 대 손자이자 장평도정의 장남 부림령 이순의 십사 대 손이자 장평도정의 손자 소주정 이윤인의 십삼 대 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이승만은 신분으로는 왕족이었지만 실제로는 왕족으로서의 대우는 이승만의 십삼 대 대조인 이윤인에서 끝이 났습니다.
이윤인 손자이자 이승만의 십일 대조 이원약은 병자호란 때에 무공을 세워 전풍군에서 추증되었고 그 후광을 입은 몇몇 자손들이 무관직에 등용되기도 했지만 이승만의 육 대조 이징아가 음직으로 현용을 지낸 것을 끝으로 벼슬길이 끊기고 가세가 어렵게 살아갔습니다. 이승만에게는 두 명의 형제가 있었지만 모두 홍역으로 인해 태어나기 전에 사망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승만은 사실상 육 대 독자로 자라며 장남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육 대 독자였습니다. 내가 자손이 없이 죽으면 우리 집안의 긴 핏줄은 끊어지게 된다. 내가 나기 전 우리 집안에는 딸이 둘이 있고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은 얼마 후에 죽었다고 한다. 그래서 집안에 후손이 없는 데다가 어머니는 자꾸 나이를 잡수시니 모두들 근심하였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어머니가 큰 용이 하늘에서 내려와 자기 가슴에 뛰어든다는 꿈을 꾸고 일어나자마자 가족들에게 그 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꿈이 바로 이승만이 태어날 전조였습니다. 이승만은 어머니 태몽으로 태어나 집안의 기쁨을 안겼다고 회고했습니다. 이승만의 증조부인 이왕의 대는 한성부에서 황해도로 이주했지만 이승만이 이 세인 천팔백칠십칠 년에 아버지 이경선의 대에 다시 한성부로 이주하였습니다. 한성부에서는 숭례문 밖에 염동과 낙동을 거쳐 도동의 우수현으로 이사 다녔고 그곳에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적으로 서북파보다는 기호파로 분류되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승만은 아버지는 한때 부자였지만 젊은 시절에 모두 탕진해 버렸습니다. 어머니 말로는 내가 태어날 무렵에는 집에 재산이 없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아버지 이경선은 둘째 아들이 죽음에 격분하여 역귀에게 올린 터줏대감 상을 몽둥이로 부수고 역귀가 머무른다는 사당 앞에서 큰 칼을 휘둘렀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가 석 달 동안 앓고 쓰러지자 사람들은 그 행동이 그의 비극적인 손실에 대한 슬픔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경선은 어렵게 얻은 아들에 대한 교육을 소홀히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승만이 네 살 때인 천팔백칠십구 년 퇴직 대신 이건하가 운영하는 낙동서당에 입학했으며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양녕대군의 봉사손 이군수가 운영하는 도동서당에 다니면서 수학을 배웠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열세 살 때 아명인 승용에서 승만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유년 시절의 이승만은 뛰어난 집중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몇 시간이고 연을 날리기도 하고 나비 그림을 그리기에 몰두하여 이나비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서당 정원에 꽃을 심기에 열중하여 꽃 귀신이 쉬었다는 반갑지 않은 말을 들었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회고에서 유년 시절 주변이 미개하고 미신이 많았다고 언급했습니다. 나는 당시 어른들이 중국 사람들과 일본 사람들을 무슨 뿔 달린 괴상한 짐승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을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승만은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조선 왕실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고 자신의 가계를 공개하지 않으려 했으나 조선 왕족 족보를 이유로 왕정 복고 의혹에 종종 시달렸습니다. 이승만은 만일 십육 대 전의 나의 선조가 그렇게 관대하게 상속권을 동생에게 넘겨주지 않았더라면 나는 고종의 위치에 놓여졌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조선은 고종 치하에서 나라를 빼앗긴 것이다. 그래서 나와 이씨 왕족과의 먼 관계는 나에게는 영예가 아니라 불명예다. 이러한 관계로 나는 성을 바꿀 수 있는 것이라면 바꾸어 버리기라도 하겠다고 회고했습니다. 또한 이승만은 로버트 티 올리버 선교사에게 자신의 간단한 일대기를 붙일 때 나의 조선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정적들은 내가 민주주의를 세우려 하지 않고 왕권을 회복하려 한다는 자기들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나의 족보를 찾으려 애를 쓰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적은 것은 윤곽에 불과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이승만은 동갑내기인 박충겸의 딸 음죽 박씨 박승선과의 결혼하여 천팔백구십팔 년 유월 구일에 외아들 이봉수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 년 이봉수가 디프테리아로 세상을 떠나자 이경선은 분노하여 이승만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천구백십이 년에 박씨 부인과 이혼을 했습니다. 박씨 부인은 육이오 때 인민군에게 피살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나요? 이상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에 대한 생애에 대해서 일부 제가 발췌해서 낭송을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맥스김이 제작한 영상을 즐겨주시고 유익한 정보를 함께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사십팔 년생 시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매일 열심히 촬영과 편집을 거쳐 여러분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동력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빨간색의 구독 버튼을 눌러 함께 더 많은 소식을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